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트레이더 고래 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간은 팔월 삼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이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공개 검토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는데, 자, 과연 이 이티에프는 언제 승인이 날 것이고 우리 이 엑스알피 미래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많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분석과 트레이더 십사만 명을 날려버린 트럼프의 한마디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에테나 이십 퍼센트 같은 이런 수익들 오늘의 영상에서도 추천 종목까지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에 앞서서 따봉 버튼, 네, 천삼백 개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 사항 먼저 보고 트레이딩적인 관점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레이스케일이 이렇게 출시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 펀드 상품에 대해서 승인 결정을 공개 검토하겠다. 자, 그러면서 이십이일까지 찬반 의견을 제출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이번 검토는 에스이씨 규정에 따라서 따른 사백삼십일 호에 따른 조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펀드 같은 경우 엑스알피에 단독적으로 나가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자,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 엑스알피 비중이 약 육 퍼센트 정도, 그리고 비아이티더블유라는 상품에는 약 오 점 구 퍼센트, 거의 한 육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그 다음에 우리 리플도 들어갈 거고 솔라나 같은 상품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리플의 비중이 그 중에서 약 육 퍼센트 정도 해당된다. 자, 이 상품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다라는 거고, 단독적으로 상장하는 상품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검토 단계까지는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일단은 아, 리플이 포함이 됐는데 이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겠다. 리플이 아직 소송이 끝나진 않았지만 충분한 네, 승인이 났을 때 효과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그레이스케일이 조금 약간 태클을 걸어왔어요. 에스이씨가 보류 조치를 내렸는데 이거는 증권거래법 십구 비 다시 사. 자, 요거를 위반을 했다. 십구, 십구 비 이 조를 위반했다고 이게 표현을 합니다. 결국엔 뭐냐면 이 규정 변경안에 대해서 이백사십 일 안에 승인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결국 이 기간을 넘긴다? 그러면 자동 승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꼬투리를 잡고 넘어갔고 빠른 시일 안에 결국엔 이거를 발표를 할 수밖에 없어요. 승인 또는 거부를 발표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또 빠른 시간 내에 이런 부분들이 아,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엑스알피 단독적인 현물 이티에프는요, 구월에서 시월 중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제가 유력한 날짜로서는 시월달, 네, 시월 중순이 될 것이다. 요거는 좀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저 정확한 날짜가 짚어주게 된다면 제가 요거 여러분께 공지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그럼 트레이딩적인 관점도 같이 한번 살펴봐야겠죠. 엑스알피 현재가 사천십오 원입니다. 자, 하루 기준으로 지금 삼 점 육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봉 보면 이런 상황입니다. 파란 색깔 이평선 강하게 지지를 받았습니다. 절대 깨지지 않는 강력한 선 얼마였어요? 자, 강력한 선은 삼천팔백오십 원 가격이었죠. 파란 선 몇 선이죠? 사십오 선입니다. 일봉 기준에 사십오 선을 지켰다. 그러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엑스알피 리플을 내가 매수를 들어가겠다라고 하면 손절가는 얼마? 삼팔오공. 일봉 종가 기준에 삼천팔백오십 원을 지켜준다. 그럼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이 엑스알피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해서 한 세 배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한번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만 이천 원 정도가 아니냐, 요런 생각을 하고 있는 시점인 거고, 혹시 여러분들 엑스알피 리플 어느 정도 수익을 갖고 갖고 계신가요? 내가 엑스알피 리플을 수익 중에 있다. 그럼 리플에 몇 퍼센트 수익을 보고 계신지 그거 한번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리플은 파란선 깨지지 않으면 그대로 지켜가면서 홀딩하는 전략으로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들은 해외 마켓을 통해서도 여러분께 많은 힌트를 드려왔었죠. 그래서 해외 마켓 차트를 보면 너무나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엑스알피 리플의 네 시간 봉 차트입니다. 엑스알피 리플의 네 시간 봉 차트인데 기존에도 보면 빨간 색깔 이렇게 표시가 나왔죠. 그러니까 매수 신호가 발생될 때, 그리고 하얀 선을 완벽하게 눌러줄 때, 그때 여러분들 매수로 들어가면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요거 신호 발생된 거 보여드리는 부분인 거고, 매도 시점은 노란 선, 빗각선 닿을 때마다 매도 신호가 지속적으로 발동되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단기적인 트레이딩적으로 어디서 부딪힐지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어디에요? 자, 지금부터 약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올라왔을 때는 아, 매물이 많구나. 내가 당장 이 뭐 팔월 달에 초에 돈이 필요해. 돈이 필요하다면 일부분 사, 오 퍼센트 올라왔을 때 필요한 돈만큼만 매도를 하고, 자, 내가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는데 괜찮아. 그런 분들은 이게 두들겨 맞고 내려오든 뚫고 올라가든 계속해서 들고 가셔서 오 달러, 육 달러, 칠 달러. 자, 우리가 목표하는 만 원, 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더 들고 가는 투자 전략으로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이 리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리플의 현재 시점에서 매수해도 됩니다 라고 이런 이야기는 당연히 매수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내가 뭐 하루 이틀짜리 조정이 나올 수 있어 이런 거 겁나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내가 어, 한 달 이상 들고 갈 거야, 두 달 들고 갈 거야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엑스알피 리플 하루 거래금 일조 원이 터지고 있는 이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 매수의 관점으로서 여러분께 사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더리움입니다. 알트코인의 대장 이더리움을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얘는 중간중간에 선들이 안 보여요. 이거 어떻게 대응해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이거는 지난 영상에서 다른 채널에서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부분인 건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스타코인 채널이라고 있습니다. 삼천사백육십구 명이 현재 구독을 해주고 계시고요. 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을까요? 스물한 시간 전이네요. 어젯밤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이더리움 이티에프, 예, 이더리움 이티에이치 싹 다 담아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가격을 말씀을 드렸어요. 삼천오백 달러였었고, 근데 그 후에 삼천오백 달러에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보시게 되면 우리는 싸게 들어가야 된다. 한번 보시면서 설명. 하얀 색깔 이평선 한 번만 더 찍어준다 그러면 저는 강력하게 한 번 더 매수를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 보시면 좋겠다. 하얀 선 이평선 찍으면 추가적으로 들어가라. 얼마죠? 삼천삼백육십이 달러. 혹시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나요? 삼천삼백육십이 달러 가격이 보입니다. 이 정도 가격을 과연 도달했을까? 이더리움 가격은요, 완벽하게 자, 삼천삼백오십사 달러까지 왔어요. 오히려 그 가격보다 십 달러 조금 더 내려오는 그 가격까지 어떻게? 완벽하게 그 자리를 찍어 주었다. 자, 내려올 때 내려오는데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있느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이제는 이 파란 선 전혀 걱정할 필요 없죠. 쭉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그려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 빗각선을 이제는 돌파를 했어요. 단기적인 라인은 돌파를 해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걱정할 필요 없다. 제가 보기에는 삼천오백 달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좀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거칠 거고, 그 가격대는 뭐 삼천오백팔 달러 정도 되겠는데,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정지점 대략 요 정도 될 거예요. 네, 삼천팔백오십 달러 근처가 굉장히 매물이 많아요. 여기서 항상 횡보를 보여줬고 이거 뚫더라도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이더리움을 투자를 한다, 이 정도 올라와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고 필요한 돈만큼만 톡 매도하고 또 조정 구간에서 또 매수를 하면서 수익을 꽉꽉 채워가면 된다. 이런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잘 꾸려가시면 여러분들의 잔고요, 이더리움 칠십 퍼센트, 엑스알피 리플도 칠십 퍼센트 육박한 수익들, 이런 거 여러분들 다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거, 그리고 텔레그램에서 추천드렸던 가격대들에서 매수하신 분들이에요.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삼십육 퍼센트대 이런 수익들 가져가셨었고요. 보면 솔레이어나 뭐 오피셜 트럼프 같은 종목들도 전부 다 이런 수익들 꽉꽉 다 챙겨 드렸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오시면 수익 전부 다 가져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잠깐만 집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혹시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셨죠? 따봉 버튼 눌러주셨죠? 제가 그런데 여러분께 말씀드릴 건 뭐예요? 이더리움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보면 하얀 색깔 이평선 달러 기준으로 왜 자꾸 얘기하냐라고 하는 분들 계신데요. 영상으로도 얘기 드렸어요. 보면 오 일 전 영상에서도 보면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대박코인 채널이죠. 뭐라 그랬습니까? 오백만 원 밑으로 한번 찍어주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한번 보세요. Thank you하고 있는 돈 그냥, 아니 다른 종목들 싹 정리하고 그냥 이더리움 묻어놔도 돼요. 이더리움 묻어놔도 된다. 매매에 자신 없는 분들은, 그러니까 매매에 조금 실력을 가진 분들은 엑스알피 리플로서 승부를 보는 게 맞고, 나는 실력이 없어 조금 부족해, 그런 분들은 이더리움을 갖고 가는 게 맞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요, 최근에 조금 매수를 조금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매수 평가가 조금 높긴 해요. 근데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되겠다. 매수 평균가 보이시죠? 제가 이런 거 잠깐 좀 보여드리는 거고, 뭐 얼마 들고 있다 이런 거 좀 보여드리긴 좀 그래요. 제가 여기서 업비트에서 조금씩 매수해서 또 다른 지갑으로 계속 보내면서 계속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저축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뭐 이더리움 같은 뭐 천이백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래서 보면 뭐 리플도 마찬가지고 어 이거 이더리움도 놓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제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도 시세를 보면 정말 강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왜 지금 요번에 주말에 왜 많이 떨어졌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긴 하실 거예요. 근데 또 아까도 잠깐 좀 보여드리겠지만, 예, 암호화폐 시장 트럼프의 한마디에 붕괴가 되었다. 결국에 칠십 개국 이상의 이십오 퍼센트짜리 관세가 적용이 되었죠. 팔월 일일부터 관세 적용한다고 했어요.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 협상이 되었고 최종적인 뭐 완벽한 백 퍼센트 발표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정도는 발표는 했습니다. 그러면서 연방준비제도위원회는 금리를 동결을 했고 매파적인 발언까지 겹쳤습니다. 그래서 네, 최종적으로 전략적 비트코인에 대한 비축이 언급 없이 발표됐던 점까지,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시장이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께 지금 여기서 힌트를 드린 게 뭐냐면 연준의 금리 동결입니다. 자, 칠월 말일 날짜로 발표를 했어요. 근데 금리를 동결을 했죠. 다음 금리 발표 언제요? 구월 달이란 말이에요. 구월 달. 근데 제가 여러분께 이거 진짜 주목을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 트럼프가 팔월부터 일단은 관세에 대해서 부과한다고 말씀을 했죠. 자, 관세에 대해서 이야기했어. 그러면 팔월 달부터는 당연히 시장에 돈들이 풀리지 않게 될 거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팔월 달에요, 물가가 굉장히 치솟게 될 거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수입해오는 물건들, 농산물, 뭐 그다음에 공산품 등등등 수입해오면서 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팔월 달에 물가 언제 발표하죠? 씨피아이 발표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발표는 팔월 달을 종합해서 계산을 해서 발표하는 날짜가 구월 달에 씨피아이 발표하죠. 그러면 씨피아이 발표하고 나서 뭘 해요? 또 금리 발표 있다 그랬잖아요. 결국에 순서는 씨피아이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금리 발표해요.
그러면 씨피아이 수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될 거예요. 어? 시장이 많이 흔들린다. 그러면 소비가 위축될 거란 말이에요. 소비가 위축됐기 때문에 우리가 금리를 이제 내려야 된다라는 그런 여론몰이를 하게 될 거예요. 여론몰이를 결국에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다. 그러면 결국엔 팔월달 물가를 진짜 꽉꽉 올려놔야지만 씨피아이 지수가 높게 나올 거고 결국엔 네, 소비가 위축될 거고 그러면서 구월달 금리 인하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이 결국엔 트럼프의 투자 전략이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뭘 해야 돼요? 대형 종목 위주로 끌고 가야겠죠. 탑 텐 안에 들어오는 종목들 위주로 일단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거고, 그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거 여기 다 나와 있잖아요. 엑스알피, 이더리움, 비트코인, 도지코인, 솔라나. 딱 이 탑 텐 안에 들어오는 종목들, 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이 잘 꾸려가셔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들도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물론 제가 단타로서 딱딱 찍어 먹는 종목들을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또 추천이 나갔던 종목 중에 하나, 에테라는 종목이 있어요. 에테나. 얘도 보면은 빨간 색깔 이평선 깨지지 않았어요. 일봉 기준에. 자, 얘 몇 선이죠? 십오 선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에테나 같은 경우에도 추천을 드려왔죠. 보시게 되면 제가 스타코인이라는 채널, 여기서는 이더리움만 다뤄드리고 있어요. 이더리움 전문적인 채널을 제가 이렇게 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건데, 여기 영상에서 칠백사십사 원이었습니다. 이평선 십오 선 세팅을 해보서 일봉 기준에 빨간 선 안 무너진다. 뭐라고 말씀드렸을까요? 볼게요. 에테나는 들고 가도 돼요. 그리고 내가 이런 종목들 한번 잡아보고 싶어. 얼마에 사야 돼요? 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가 들어가시고 반드시 근데 손절가는 잘 지키셔야겠죠? 종가 기준에 칠백삼십, 네, 종가의 손절가까지 다 오픈하는 고래트레이더 채널 어때요? 완벽했죠? 칠백사십사 원에 추천드렸던 그 종목은 대략적으로 몇 프로짜리 수익 나왔을까요? 자, 여기도 제가 영상 캡처를 했는데, 네, 보면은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칠백사십사 원부터 한번 계산을 해보자면 최대는 육 퍼센트까지 나와요. 현재 기준으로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 보이시죠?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렇게 만들어 드린 거고, 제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삼분의 일은 일단은 매도는 한번 좀 진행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보면은 뭐 칠백팔십오 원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 닿는 구간들, 단기 저항선 구간 이렇게 참고하셔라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보면 이렇게 다 캡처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정보 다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무료로 오픈하고 있어요. 코인부자 채널이 팔천이백 명짜리는 여기는 뉴스만 올려드리는 채널이니까 요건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진짜 추천 종목까지 같이 받아보면서 소통 해보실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따봉 꽃분은 요거 꼭 따봉 눌러주시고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신 뒤 고정 댓글 링크 보이시죠? 무료 추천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무료 추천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서 단타 종목 추천이나 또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필요하신 부분들 요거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리플 영상을 보고 들어오셨죠. 물론 이더리움도 있겠지만 여러분의 비중이 더 많은 종목을 요걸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공일공 땡땡땡땡 연락 받으실 번호 그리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서 전화 꼭 받으세요. 전화 안 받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신청하시고 전화를 놓치셨으면 부재중 전화 확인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이 여러분 계좌 좀 개선되는 모습들 그런 걸 좀 보고 싶어요. 이미 칠월 달에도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그 결과는 여러분들이 수익 계좌로 많이 좀 이렇게 받고 이미 칠월 달에 최고 수익을 찍으신 분 기준으로는 삼백십사 퍼센트, 처음 하셔서 백만 원으로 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삼십사 퍼센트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 보셨습니다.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 주시면 여러분 수익들 많이 나아지게 될 거고, 제가 이 종목도 같이 한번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오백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까지 요거 여러분께 다 전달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게 수익 보시고 수익 보신 종목들 댓글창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도 이런 이십 퍼센트짜리 수익들 줄줄이 남기게 될 겁니다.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 바뀔 거예요. 고래트레이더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통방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래트레이더였습니다.